자, 이 부분은 다림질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 어깨 부분은 오버록을 쳐주시면 되는데, 겉감은 오버록을 쳐주시고 안단에 해당하는 부분은 특별히 이 부분이 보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가름솔 처리하고 다림질만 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안단 부분에 시접을 갈라서 다림질을 해두겠습니다. 자, 이쪽 부분의 시접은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버리세요. 굳이 남겨놓을 필요 없거든요. 귀찮으시면 뛰어넘으셔도 괜찮아요. 자, 두 장 나는 귀찮다. 그럼 한꺼번에 잡으시고 이렇게 잘라버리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내가 박은 이 자리 있었잖아요. 그쵸? 여기를 다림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내가 박은 만큼 딱 꺾어서 다림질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꺾어서 다림질 해보시면 여기가 아주 반듯하게 다림질이 되거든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번 박고 오시면 훨씬 모양이 안정적으로 다림질이 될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림질을 해가지고 준비를 하나 해놓으세요. 그러면 손이 조금 더 편하게 봉제가 가능하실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겉감의 어깨는 그냥 합쳐서 오버록 했고요. 뒷판 쪽으로 시접이 갈 수 있도록 다림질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다트의 시접은 중간 쪽으로 갈 수 있도록, 중심에 갈 수 있도록 시접을 놓아두고 다림질 하겠습니다.